서울시교육청에 따르면 서울 초등학교 교사의 여성 비율이 2011년 85.7%에서 지난해 87.42%로 5년 사이 1.72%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즉 초등교사 10명 중 8명 이상이 여성교사인 셈인데 이 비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중고등학교 교육을 담당하는 중등교사 임용시험 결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올해 서울시교육청 중등교사 전체 합격자 683명 중 여성의 비율은 75.5%로 지난 2015학년도 73.7%였던 것과 비교해 역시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교단의 여초 현상이 심화되면서 학생들은 졸업할 때까지 여성, 남성 선생님 모두에게 골고루 교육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혹시 여자 선생님이세요? 남자 선생님이세요?
여자 선생님이요.
6년 동안 다니면서 남자 선생님 혹시 했던
네, 해봤어요, 한 번.
안정적이라는 이유로 교사는 여성의 선호도가 높은 직업이지만 갈수록 심해지는 교단의 여초 현상에 제도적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일정 비율의 남자 교사를 의무적으로 채용하자는 겁니다.
공공성이 강한 교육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정부가 개입을 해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사회 전반적으로 여성에 대한 처우가 좋지 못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처우가 좋은 교직에 여성들이 쏠리는 것이라며 여성들의 다양한 분야로의 사회 진출을 위한 보다 근본적인 제도적 사회적 노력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tbs 김정아입니다.